안녕하세요. 희우티비 현입니다.
안녕. 음.
하이원 리조트에 왔습니다.
하이원 리조트 안에 있는 워터월드에 왔어요. 이제 옷 입고 희야 수영복으로 갈아입고 엄마랑 만나. 우리 여기서 헤어져야 돼. 안녕. 이따 만나. 이따 만나. <laughs> 드디어 우리 워터월드에 들어왔어요. <laughs> 희우는 벌써부터 신이 났네? <laughs> 흥분했어, 흥분했어. 여기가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. 우리 음, 웰리힐리보다는 조금 작고 오히려 어, 유아들이 이용하기에 더 좋은 것 같아요. 희우는 초등학생이라 이제 어, 조금 희우가 이용하기에는 수심도 되게 얕고 어, 좀 그러네요. 자, 근데 어쨌든 어, 왔으니까 신나게 한번 놀아보겠습니다. 엄마 잘 안 나. 어, 되게 깊어. 어떡해. 와, 여기 파도소리 되게, 오, 오, 생각보다 스릴 있어. 어.
그렇게 아까처럼.
희우야, 우리 한번 해봤잖아. <laughs> 와, 근데 여기 물 되게 따뜻해. 그지? 안녕. 자, 밖으로 나갑니다. 자, 실내로 나갑니다. 오, 바람. 오, 바람. 아니, 강원도는 아직 겨울 같아. 드디어 밖으로 나왔어요. 오.
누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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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워.
야, 누워봐.
그냥 이렇게. 그렇지. 어때? 아우, 좋아.
<laughs> 오, 해본 자의 여유야.
오.
<laughs> 희우 어때? 마사지 시원해요? 시원해?
어, 나 다리가 빠지고 있어.
<laughs> 와, 간지러워? <laughs> 희우! 희우! 저기 희우랑 아빠가 보이네. 어, 안녕. 와, 멋있다.
<laughs> 저 점퍼는 뭐지? <laughs> 여기가 글래스 풀이래요. 아까 그 희우 유리바닥에 비쳤던 바로 그 풀장입니다. 이렇게 바닥에 보면은 유리바닥으로 군데군데 돼 있어요. 자, 물속이 어떤가 한번 볼까, 희우야? 자, 물속으로 들어갑니다. 자, 권희우 선수 입장! 출발하세요. <laughs> 워터 슬라이드 타는 데가 있다고 그래서 지금 희우랑 아빠랑 가고 있는 중이에요. 여기는 조금, 음, 높은 것 같아. 어, 과연 권희우. <laughs> 씩씩하게 걸어가네. 저는 여기 이쪽에서 내려오는 것 같아요. 여기 내려오는 데서 기다려 보겠습니다. 오, 권희우. <laughs> 성공! <laughs> 어? 무서워? 아, 진짜 다시는 안 탈 거야? 아, 내려온다, 내려온다! 오! Oh my God. 하나, 둘, 셋, 만세! 오! <laughs> 오. 지금 우리는 물놀이를 마치고 음, 숙소에서 잠깐 쉬다가 저녁을 먹으러 왔어요. 우리 뭐 먹으러 가지? 뭐 먹으러 가죠, 우리?
는 라면.
<laughs> 희우 라면 먹으러 갈 거야?
나는 짜파게티.
짜파게티? 우리 뷔페 먹으러 가잖아.
우리 지금 뷔페 먹으러 가요. 오예! 엄마가 좋아하는 뷔페.
아, 개꿀잼.
자, 가봅시다. 여기 뷔페가 엄청 비싸더라고요. 음, 근데 뭐 약간 할인권 비슷하게 생겨서 그걸로 지금 먹으러 가고 있어요.
내 엉덩이.
기대돼. 엄청 기대돼. 저 앞에 보이니? 강원랜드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카지노가 저 앞에 있습니다. 이야.
주원이 유튜브에 나와.
헉! 피아노 건반 움직여. 우와, 피아노 건반이 저절로 움직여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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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 우와, 신기해라. 오, 마네킹이 연주를 하는군요.
너무 재밌.
<laughs> 너무 신기하다, 그치? 히우띠용. 자, 이제 들어가 볼까요? 어, 희우야. 로봇 바리스타 에이아이. 우리 봤지? 응, 들어갑시다. 얼른 오래 가자.
짜짜짜짜짜.
응.
아,
어때요? 맛있게 먹었어요?
네.
와, 여기 뷔페 진짜 맛있지?
와, 지금까지 간 식당 중에서 제일 맛있습니다.
어, 정신없이 먹느냐고 영상을 못 찍었어. 그지?
네. 근데, 근데 어차피 거기에서 사진 찍으면
다음에 또 오고 싶어, 엄마. 응. 아, 뷔페 안에서는 찍어도 된대. 근데 우리가 먹느냐고 정신이 없어서 영상 찍는 걸 깜빡했어. 그치? 희우야, 다음에 엄마 또 오고 싶어. 다음에는 희우가 엄마 데리고 올 거야?
저 다음에 또 오자.
응? 다음에 또 올까?
어.
오케이.
자, 지금 저희는
어, 아침을 먹고 나왔어요. 그리고
갔는데 갑자기 헐크님이 등장.
어, 헐, 저 앞에 헐크가 있네요. 자, 우리 이제 곤돌라 탈 건데, 자, 이쪽이래, 얘들아. 얘들아, 어디가?
아, 이쪽이라.
헐크는 지나칠 수 없지.
아, 이쪽이라고 친구들아.
어. 근데 지금 정상에 오늘 날씨가 너무 안 좋아서 눈이랑 비가 같이 내리고 있대요. 엄청 추울 것 같은데 우리 희우 옷이 괜찮을지 모르겠네.
와!
자, 일단 희우 가보자.
잠깐만, 브릿지 떨어졌다. 사람 모양도 있어.
응. 오. 자, 드디어 하이원 정상에 도착했습니다. 와, 여기 되게 이쁘게 돼 있다. 자, 희우야 나가볼까?
위로 가타이고.
가보자. <laughs> 어, 생각보다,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안 춥네. 나 엄청 추울 줄 알았는데. 어, 그네다, 그네. 그네 타볼까?
자, 기다려.
날씨가 맑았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오늘 날씨가 좀 안 도와주네요. 지금 비도 살짝살짝 내리고 눈도 살짝살짝 내리고 <laughs> 추워요. 여기 맑은 날 오면 음, 더 예쁠 것 같긴 하네요. 음. 우와, 이거
어, 신기한 미끄럼틀이 있어요.
피노키오 미끄럼틀이네?
어?
어? 들어가 보세요.
여기 안에 들어 안에 들어와서 지금 안에 들어와서 지금
이 안에? 오, 이렇게, 오. 이렇게 해서 올라가 봐, 희우야.
어, 여,
응? 올라가면은 저 밖으로 해서 이렇게 나오나 봐. 자, 나오세요. 오. 슈.
그 다음에 옆에 미끄럼틀.
<laughs>
옆에 진짜 신기할 것 같아. 너 여기에 미끄럼틀 탈게요, 그녀는. 뭐야? 제가 나와, 제가 공이 있어?
오, 이렇게 신발 밑으로 나오는 거네. 신발 밑으로 미끄럼 타고.
근데 이 공은 뭐야?
그거는 만지지 마. 안 만져.
또 저거였네.
그거는 그냥 손잡이 있는 건가 봐.
이건 터널 미끄럼틀이다?
슝.
얘나?
또 슝.
우리
이제 올라간다, 희우야.
안녕. 만세.
초록색 버튼 꼭 눌러봐, 초록색 버튼.
초록색 버튼 눌러보래, 앞에.
희우야, 초록색 버튼.
오, 아, 저거 버튼을 누르면 올라가나 보다.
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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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.
<laughs> 높이, 높이, 높이. 어!
높이, 높이.
어! <laughs>
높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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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높이.
올라간다. 오, 안녕. 우와. <laughs> 안녕. 오. <laughs> 어, 종도 치네.
오.
<laughs> 와.
자, 이렇게 오늘 하이원 리조트에서 즐기다 갑니다. 여기는 바로 여기는 겨울인 것 같아. 우리 빨리 집으로, 따뜻한 집으로 가야 되겠어.
사람 뭐야?
<laughs> 안녕, 빨리 가자. 집으로 가자.
아니야, 아니야.
안녕, 안녕, 안녕.